합성함수. 자, 합성함수의 정의. 두 함수 F와 G가 주어질 때 집합 X의 각 원소 small x에 집합 Z의 원소 지에프엑스를 대응시킨 함수를 F와 G의 합성함수라고 하고 기호로 이렇게 나타난다. 얘를 읽을 때는 G circle F라고도 읽고 아니면 그냥 G 합성 F와 같이 나타낸다 이렇게 해도 되거든. 그래서 G 합성 F라고 내가 이제 읽을게. 그래서 G 합성 F는 이제 집합 X에서 집합 Z로 가는 그런 함수가 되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 여기까지. 이렇게 봐도 이제 이해가 잘 안 되는 학생들이 많아서 설명을 이제 꼼꼼하게 한번 해볼게. 자, 합성함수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함수를 두 번 보낸다고 하면 돼. 두 번. 그러니까 두 번 연속적으로 보내는 거야. 근데 그 연속적으로 두 번 보내는 걸 우리가 하나의 함수로 표현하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두 함수를 이렇게 놨을 때 여기 보면 F의 공역과 G의 정역이 동일하지. 동일해서 이런 식으로 그림상으로 이렇게 그려놨는데 이렇게 동일해서 함수를 두 번 보낼 수 있게 만든 거야. 그러면 함수를 두 번 보내려면 그냥 무조건 동일해야 될까? 이 F의 공역과 G의 정역이 무조건 동일해야 보낼 수 있나? 그건 또 아니야. 그럼 언제 보낼 수 있냐? F의 치역이 G의 정의역의 부분집합이면 이제 보낼 수가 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 합성함수를 만들 수가 있는 거야. G 합성 F를 만들 수가 있다. 그럼 이 위에 있는 경우가 안 되면 어떻게 돼? 그럼 합성함수 못 만들어. 합성함수 만들 수가 없다. 자, 그리고 이제 예시를 하나 들어서 보여줄게. 자, F라는 함수와 G라는 함수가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은 합성함수를 할 거야. 자, 이제, 이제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줄게. 자, F하고 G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칠게. 자, 그러면 우리가 G 합성 F라는 함수를 만들어 볼 거야. 그러면은 이제 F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G라는 함수를 보내는 거거든. 그럼 이제 여기 F의 정역의 원소들을 다 함수를 두 번씩 보내면 돼. 그러면 일이라는 이제 원소를 보면 F를 통해서 오로 가지. 그럼 오라는 원소는 이제 G를 통해서 어디로 가? 팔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 일은 팔로 간다. 자, 그리고 이라는 원소도 똑같은 생각으로 방금 했던 과정을 거쳐주면 아 이는 칠로 간다. 삼은 칠로 가겠지. 그러면 G 합성 F가 이런 식으로 가는 이제 함수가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함수를 두 번 보내는 거를 하나의 함수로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 이제 이게 되는 거야. 일 번 문제 풀어볼게. 다음 그림은 함수 f를 나타낸 것이다. A 값은. 자, 이렇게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하냐. 자, 에프 삼은 그냥 그림으로 보면 되잖아. 그래서 에프 삼은 일이다. 자, 그리고 얘가 문제인데 얘를 이제 어떻게 구할 거냐. 이제 이걸 고민해 봐야 돼. 그러면 F 합성 F라는 이 합성함수를 그림으로서 표현해서 구할 거냐. 이제 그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이에 대한 합성함수의 함수값만 구하면 되지. 그러면 얘를 다 구할 필요가 없이 이거 하나만 구하는 거야. 그래서 저거 하나만 어떻게 구하냐? 얘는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고, 그래서 에프 이부터 구해준다. 자, 에프 이가 얼마야? 사지, 사. 사. 그 다음에 에프 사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 에프 사는 이. 그래서 일 더하기 이가 돼서 삼, 일 번이다. 이 번 문제. 자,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하여 이거의 값을 구하면, 자, 이거의 값을 어떻게 구하냐? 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가 있거든. 그러면 이 지엑스가 지금 나왔잖아. 이 지엑스를 나온 거를 대입해줘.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자, 그리고 에프엑스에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대입하는 거야. 근데 이제 이거 학생들이 엄청 힘들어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다른 거를 알려줄게. X 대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대입하는 게 힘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을 한번 넣어봐, 이렇게. 자, 이 마이너스 t 플러스 이가 왜 갑자기 나왔냐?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서 x 대신에 t라는 문자를 써서 일단 어, x 대신에 t라는 문자를 써서 형태를 똑같이 만들겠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지. 그래서 우리가 계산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겠다. 자, 여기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이 t라는 문자에 대한 게 아니라 x에 관한 문제잖아. 그럼 여기서 t 대신에 x를 다시 넣어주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t가 하는 역할은 얘네 둘을 연결해주는 역할이야. 연결해주는 역할. 그러니까 t가 정해지면 여기 있는 값들도 정해지는 거잖아. 그럼 이 t를 그냥 x로 바꿔도 되거든? 근데 x로 바꿔주면 이 x가 여기서 하는 역할은 얘네 둘을 연결해주는 역할이다. 그래서 이제 얘를 정답으로 찾아주면 되고, 얘가 있는 게 지금 삼 번이 되겠지? 삼 번이 정답이다. 함수의 합성에 대한 성질을 할게. 자, 함수의 합성에서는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부분 되는 거야. 근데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 경우도 있어. 대부분이 성립하지 않는 거야. 자, 그리고 함수의 합성에서는 결합 법칙은 성립한다. 이렇게 된다. 이 결합 법칙이라는 건 이제 연산의 순서를 바꾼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함수의 합성에서 합성의 순서를 바꾸겠다는 거야. 근데 그것들을 해도 어, 원래 함수랑 똑같다. 자, 항등함수와 합성함수는 항등함수가 사라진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여기서 i는 항등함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i를 보통 항등함수라고 표시하고 i, x 이렇게 쓸 때도 있거든. 이제 얘네가 뭐냐 하면은 x에서 x라는 이제 집합으로 가는 항등함수가 된다. 그래서 이것도 꼭 알아둬야 돼. ix는 x에서 x로 가는 항등함수이다. 삼 번 문제. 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이거를 만족시키는 상수 a의 값은 이렇게 나와 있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주냐. 얘를 보이는 거를 뭐랑 보이는 거를 똑같냐면은 이거를 보이는 거랑 동일하거든. 그래서 얘를 보일 거야, 우리가. 그러면 이제 좌변과 우변을 따로 계산해 줄 거거든. 좌변. 좌변은 자, 이렇게 되겠지. 지엑스를 이제 여기다 써준다.
이렇게. 그리고 아까 풀었던 이제 이 번 문제를 생각해서 한번 해주면 되는데, 그냥 x 대신에 바로 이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를 넣는 걸 한번 해볼게. 어. 우리가 t를 한번 거쳐서 해도 되는데 이제 그거는 효율적이지가 못해서 결국에는 사용할 수가 없거든, 나중에는. 그렇기 때문에 어, 연습을 이제 한 번에 하는 걸 연습해줘야 돼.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를 넣어주는 거야. 이렇게 넣어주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 계산해주면 이렇게 된다. 자, 그리고 우변 계산해보면, 자, 얘도 이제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면 된다. 자, 이거 구하려면 여기 있는 x 대신에 삼 엑스 플러스를 넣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좌변과 우변이 완전히 동일해야지. 그 얘기는 좌변과 우변이 x의 계수와 상수항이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식이 항등식이어야 돼. 항등식. 그래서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육으로 동일하지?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a랑 같기만 하면 되겠다. 그러면 a를 이제 좌변으로 옮겨주면 이 에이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고, 자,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다. 사 번 문제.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이거의 값은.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는 이제 어떻게 푸는 게 좋냐면은 얘를 구해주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쓴 다음에 이 안에서부터 차례대로 함수값들을 구해주는 게 편해. 그러면 에프 영은 얼마야? 삼이지, 삼. 음. 그 다음에 지 삼은 구 더하기 오니까 십사지. 그 다음 에프 십사는 마이너스 이십팔 플러스 삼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오. 일 번이 정답이다. 오 번 문제. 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이거를 만족시키는 일차함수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나왔지. 자, 그러면 얘를 보이는 거는 우리가 이거를 보이는 거와 같다고 했지? 자, 그랬을 때 이제 왼쪽 거를 보면 이렇게 되지. 좌변, 좌변에 계산할 거야. 그러면 이 지엑스의 x 대신에 에이치엑스를 넣어주는 거야. 에이치엑스. 이렇게 될 거고. 자, 뭐 우변 에프엑스는 그냥 나와 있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동일하면 되겠지. 근데 에프엑스를 한번 써줄게. 저기 나와 있는 거 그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얘랑 얘랑 동일한 거다. 그래서 이에이치엑스 더하기 삼은 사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쓸 수 있고, 여기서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되겠다.